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요즘 보니까 집을 사려는 수요가 조금씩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른 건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있는 동네가 광운대 역 쪽이거든요. 제가 이거 편집해서 보여드릴 수는 있지만 지도를 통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보시면은 지금 제가 있는 사무실이 여기 광운대역 바로 2번 출구 앞에 있거든요. 근데 이제 광운대역 같은 경우는 1호선으로 운영을 하고 있죠. 경춘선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거의 안 하고, 이제 GTX-C 노선이 이번 24년 10월 25일 날 착공식을 시작합니다. 드디어 착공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가장 큰 호재가 사실 현대산업개발 본사가 현재 이쪽으로 지금 이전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아이파크 몰이 생기고요. 보시면은 이 서울원 아이파크가 지금 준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스에도 되게 많이 나오고 기사도 많이 뜨는데, 이 49제곱미터, 49제곱미터, 49층이죠. 49층짜리인데 이쪽에 25평이랑 25평대는 이게 이제 공공임대로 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32평이랑 40평대까지 같이 나온다는데 이 부분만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평당 한 3,500에서 4,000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동신아파트 재건축도 지금 현재 이주하는 과정에서 좀 분담금 문제가 있어서 현재 조합장님이 해임되고 새로운 조합장을 선임하는 과정에서 현재 잠깐 멈춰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2026년부터는 이주를 완료하고 부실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중흥 S클래스 지금 355세대 짓기 위해서 현재 펜스를 모두 쳐놓은 상황입니다. 또한 광운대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모아타운을 하기 위해서 이제 오세훈 시장이 타운으로 묶어놨는데, 이쪽은 사실 지금 찬반 이 되게 좀 강렬하게 반대도 하고 또 강렬하게 찬성하기도 하는데, 분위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안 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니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쪽 모아타운도 동의서는 걷고 있지만 동의율이 그렇게 막 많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호재 속에서 사실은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는 데가 어디냐면, 사실 이 광운대역 특성이 뭐냐면 되게 교통이 안 좋아요, 사실. 응? 많이 막히는 환경일 수밖에 없고. 근데 이 교통 개선을 하고 이 광운대역 쪽에 쇼핑몰이나 이런 즐긴 문화거리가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이번 이 대대적인 사업을 통해서 쇼핑센터도 생기고 영화관도 생기고 이쪽에 경춘선 숲길도 연장하고, 그리고 이 단절돼 있던 이 광운대역에서 공릉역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직방으로. 근데 여기 목꼬치길을 이제 이렇게 길을 내서 좀 교통에 막힌 흐름을 좀 연결시킨다고 하니까 상당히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이마트나 여기가 이제 월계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있거든요. 그 마트 이용하시기에도 주민분들이 훨씬 나아질 텐데요. 이때 가장 주목을 받는 지금 입지들이 뭐냐면 이 3호 아파트거든요. 3호, 미륭, 미성 이런 아파트들인데 여기가 왜 주목을 받느냐? 보면 알겠지만 이 최대 큰 평수가 한 23평이거든요. 23평인데 대지 지분이 정말 높아요. 여기가 보면 땅도 크고 이 얼마나 아파트 간격이 작은지 알겠죠. 그리고 최대 14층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이거 올리면은 여기처럼 49층까지 올라갈 텐데 이 큰 땅의 대지 지분이 개인마다 엄청 많이 배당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업성이 상당히 크다. 그래서 현대산업개발에서 이쪽도 개발하고 현재 동신아파트도 개발하고 이쪽까지 같이 한번 나중에 개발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길도 이 아이파크몰로 가게끔 이쪽으로 나고 또 이쪽으로도 난다고 하거든요. 그랬을 때 굉장히 강력한 호재일 수밖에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매입을 하고 싶다고 문의가 오고 있어요. 지금 미륭 미강 아파트, 미륭 미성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제일 큰 평수 23평대 매매가가 7억 2천에서 한 7억 8천까지 왔다 갔다 합니다. 1층 같은 경우는 7억 2천, 그리고 중층은 7억 5천, 올수리나 리모델링이 돼 있거나 좀 높게 부르시는 분들이 7억 8천으로 지금 부르고 있는 상태고, 현대 아파트 같은 경우도 분위기가 나쁘지 않고, 뭐 그랑빌 아파트는 워낙 거래가 잘 됩니다. 근데 뭐 같은 비슷한 연식 대비했을 때 저는 현대 아파트를 더 선호하기는 하는데 이거는 개인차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또 이제 호재를 보면 정말 한 11가지 호재가 있어요. 이 광운대 역 쪽에 유명한 게 이 월계 성당이 있거든요. 근데 이쪽이 도로가 없단 말이에요. 이쪽에서 이 월계 성당 쪽으로 해서 이 월계역 쪽으로 가는 길이 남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상권들이 좀 활성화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게 두 번째인데 이 광운대역에서 공릉동 쪽으로 가는 이 도로가 없단 말이에요. 도로. 그러니까 이런 진짜 불편한 동네예요. 근데 이거를 해결해주면 기가 막힌 동네로 변할 것이다. 또 여기 보면 한천교 이 도로 폭도 조금 넓게 이제 확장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 이쪽에 보면은 여기 이제 아이파크가 생기고 이쪽 길이 좀 작거든요. 이쪽 길을 폭을 더 이제 넓힐 것이다. 좀 개선할 것이다. 이런 도로 계획이 있어서 실제로 지금 많은 이 서로 사고 파는 그런 거래들이 또 오고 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노후된 육교들도 계속해서 이렇게 바꾸는 그런 실정이고요. 여기도 이제 보행 육교가 생기고 이 7번 쪽에도 보행 육교가 생기고 지금은 없거든요. 이런 걷기 편한 도시로 좀 활성화를 시키고, 그리고 이제 9번에 보면은 완전히 여기 보면 이런 시설로 바뀌어요. 실제로 잠실도 가보면 이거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놀랍게도 요렇게 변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10번에 보면은 여기가 지금도 산책로가 되게 잘 돼 있긴 한데 조금 더 이쁘게 조성을 할 것으로 보고요. 나중에 여기 이제 기막힌 용리단길 같은 상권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11번 이런 문화복합시설, 이런 도서관, 체육시설, 뭐 수영장 그런 것들이 아마 생기지 않을까 하는 이런 살기 좋은 도시로 지금 현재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상상이 안 가지만 저기 지금 아이원 서울원 아이파크 쪽에 응? 이런 형태로 쇼핑몰과 이 공공용지, 상업 업무용지, 복합용지 49층짜리 3032세대가 지어진다면 여기 호텔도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확실히 도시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추진 내역들 여기 딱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 속에서 저는 이제 서울시 노원구 이 강북구 쪽에서 월계동이라는 동네에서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면 서울 집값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그 방향은 사실 하늘도 모릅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절대 확정할 수가 없어요. 현재 상황 같은 경우는 최근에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인하를 했죠. 한국 같은 경우 기준금리가 3.5%였는데 3.25%로 최근에 인하를 했다는 사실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 왜 인하를 했는가? 미국이 기준금리를 낮췄잖아요. 5.5포인트에서 5.0포인트로 무려 0.5포인트나 자이언트 스텝으로 낮췄거든요. 왜 그랬을까? 미국도 지금 사실 쉽지 않아요. 실업률도 좀 있고, 무엇보다 물가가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서민들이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경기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내수를 살리기 위해 미국에서도 어쩔 수 없이 기준금리를 내리는 인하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떤가? 한국 같은 경우도 제가 솔직히 100% 체감하기는 쉽지 않아요, 저는. 근데 주변의 상인분들한테도 물어보면 요즘 물가도 많이 오르고 재료값도 많이 오르고 코로나 이후부터 회식 문화도 많이 줄어들어서 재미가 많이 없어졌다. 실제로 그래서 매출이 좀 반토막 난 가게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가게도 많이 나오고 손바뀜이 10년 이상 장사한 가게들도 많이 정리가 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상태 속에서 기준금리를 지금 조금 내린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집값도 사실 그동안 2022년 3월 달부터 지금까지 많이 내려왔단 말이에요. 근데 언제부터 조금 올라갔냐? 2023년 하반기부터 집값이 조금 올라가는 것처럼 보였어요. 왜냐면 빌라 전세 사기가 2023년에 터졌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빌라 수요, 빌라 전세에 들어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어렵잖아요. 돈 떼일까봐. 아파트 전세 수요로 몰리면서 집값이 일시적으로 좀 오른 느낌이 있죠. 근데 그 상태에서 멈춰서 거래가 계속 안 되고 집값이 너무 하락되려고 하니까 정부에서 낸 정책이 뭐였냐면 바로 서민 대출 정책이었어요. 응? 집값이 9억이면 소득 보지 않고 집 사게 해주겠다. 4% 고정금리대로 해주겠다. 2023년 그때 발표를 했습니다. 2023년 1월 달에 발표를 했어요. 근데도 사람들이 사 안 사? 안 사지. 왜냐면 거래가 없잖아. 더 내려갈지도 모르는데 산다고? 그리고 제로금리를 경험한 사람들은 지금 이 4% 고정금리도 사실은 그렇게 메리트 있다고 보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집값도 정체돼 있고 올라갈지 내릴지 모르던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정부에서 그러다 보니까 2023년 12월부터 무슨 정책을 내냐면 신생아 특례 대출을 내줍니다. 애기 저출산 문제도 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애기를 가진 사람들은 집 사세요. 5억까지, 최대 5억까지, 응? 우리가 1%대로 대출해줄게. 이게 말도 안 되는 손해 정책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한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집값이 너무 떨어지는 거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정부에서 집값이 너무 떨어지는 것도 너무 오르는 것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내수 부동산 경기도 상당히 우리나라의 엄청난 경제 규모를 지탱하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거래를 활성화시키고자 한 정책이죠, 사실. 그러다 보니까 집값이 2024년 2월 달부터 7월 달까지 많이 올라갔습니다. 특히 24년 5월부터 7월까지는 거래량이 연속으로 5천, 6천, 7천 건까지 달했다가 지금 스트레스 DSR이 2024년 8월에 시작되면서 지금 거래량이 뚝 끊긴 상태죠. 근데 이 시점에서 지금 금리 인하가 됐잖아요. 그러면 우리 선수분들은 들어가고 싶을 거예요. 집값도 떨어질 대로 떨어졌고 여기서 오를지 더 내릴지 모르겠지만 실거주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내 집 마련을 계속 미뤄왔던 분들은 사고 싶을 거란 말이지. 그런 상태에서 집값이 오를 거냐 하락할 거냐 그거는 알 수 없지만 어차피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어차피 내가 살 집 대한민국에 하나 필요하고 또 가격도 많이 내렸어. 여기서 내릴지 상승할지는 아무도 몰라. 하지만 전세로 살면서 긍긍하는 것보단 대한민국에 내 집 하나 가지고 있는 게 속 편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야기하는 바는 사실 참고로만 들으세요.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는 거니까 참고로만 들으세요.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다만 중개를 해주는 직업을 가지고 있을 뿐이에요. 이 입장에서 저도 매수를 한 경험이 있지 않아요. 매수를 해서 지난 몇 년 동안 고생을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도 어떤 마음인지 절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주요하게 이야기하는 포인트는 어차피 내 집이 하나 필요하다면 지금 시점에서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대출이 안 돼서 문제지 현금이 좀 구비되고 있다면 어찌 보면 매수하기 나쁘지 않은 시장일 수도 있다. 지금 강남 3구와 잠실 같은 경우는 지금도 많이 올랐잖아요. 가격이 많이 회복됐지만 이 강북 쪽은 회복이 많이 안 됐단 말이에요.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주우실 분들은 주우시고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하시고 뭐 눈치를 보면서 나중에 집 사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집을 사시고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집을 소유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크게 사실 관심 안 가더라고요. 그냥 그렇구나. 아유 뭐 지금 금리가 좀 뭐 내려가고 있구나. 응? 대출이 조금 쪼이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지. 집을 사신 분들은 사실 거기에 엄청 크게 막 참고만 할 뿐이지 어떻게 금리가 내려왔어, 어떻게 대출이 쪼여졌어, 어떻게 집값이 와 내릴까 상승할까 이런 생각이 사실 크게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분위기 보면서 사실 분들은 사셔도 나쁘지 않다. 저는 그런 주의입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영향이 됐길 바라면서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더 좋은 의견, 과연 집값이 올라갈까 내려갈까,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